지금 땀을 뻘뻘 흘리고, 아니 지금 팔월 이십구일 너무 더운데요? 땀 장난 아니고, 아, 진짜 오늘 일어나는데 되게 힘들었어요. 그냥 눈이 안 떠지고 눈 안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? 이물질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아, 면봉으로 한다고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때까지 안약 한 번 안 넣어보고 살았던 난데 굉장히 덥네요 지금. 걸어와서 시간 맞춰서 왔어요. 여기는 상이군경복지관. 어, 땀이 너무 줄줄 흐르는데 <laughs> 땀 닦아야 되겠는데요. 마스크를 준비하고 아침을 안 먹고 왔기 때문에 배식하면서 배식 전에 또 먹고 갑니다. 우리 팀의 명단을 적고요. 이제 앞으로 여기입니다. 주방안은 많이 더워요. 오늘도 더위와 사투를 벌이겠습니다. 봉사자들 식사하실 분 이렇게 명단 적고요. 오늘은 또 앞치마를 해야 하고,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 금요일, 팔월의 마지막 봉사날이네요. 이제 모자를 썼고요. 아직 땀이 안 식어서 마스크 쓰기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일단 사-, 쓰고 준비 완료입니다. 사진 같이 찍으려고 지혜씨 머리 자르니까 더 예뻐. 너무 예뻐졌어. Good. 우리 일자리 지혜씨예요. 여기서 막내, 저보다 열한 살 어린 막내예요. 근데 고정으로 이렇게 저처럼 개인 자원봉사자들 중에서는 제가 좀 어린 거 거의 막, 막내? <laughs> 근데 우리 지혜씨가 일자리에서 막내. 그러니까 전체 통틀어서 우리 막내예요. 민지혜씨, good. 어? 예쁘게? <laughs> 됐어? Good. 작년 구월에 제가 처음 지혜씨 봤거든요. 저도 여기 상이군경 복지관 온 지 작년 구월이니까 다음 달 되면 뭐 일 년인데요. <laughs> 세월이 참 빠르네요.